매년 시월 삼일이 되면 변방에 있던 분홍 곰이 직접 왕관을 만들고 단 하루 생일왕에 오른다는 이야기가 있다.
생일왕 곰기령 등장! 제가 바로 생일왕 곰기령. 곰은 연어들한테 축하를 받으러 왔습니다. 늘어진 생일이었다.
그리고
연어 책임감을 느끼세요. <laughs> 연어에 타투 있어. <laughs> 혁명에는 시간이 따로 없대. 그게 잘못됐나요? 그게 큰 잘못인가요? 그래, 혁명을 일으키려는 연어들 곰에게 바라는 게 뭐야? 이런 미쳤나봐! 야 뭐야 이거!
나는 이 이야기를 무척 좋아한다.
수요일날 생일 즉위식이랑 폐회식 할 거예요. 잠깐만, 미리 만들어 놓자. 왕관 만들어 놓자. 그림판 꺼내. 뭐 짜쳐요. 안 짜치게 만들면 되잖아. 봐? 됐지. 아주 만족스러워. 생일왕 됐을 때 쓰도록 하겠어. 아니 왜? 괜찮잖아.
이런 왕관을 드릴 바에 생일빵을 맞춰서 유튜브 각을 먹이면 기령님도 좋고 우리도 좋고 다 좋지 않을까요?
유튜브 조회수가 이것보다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더 낫다. 생일왕! 어때? 연나야 어때? 기껏 모은 구독자와 연어들이 가지마! 안돼! 누가 좀 말려봐. 괜찮을 것 같았는데 말이야. 반응이 너무 안 좋네. 연어들의 원성이 자자하네. 큰일인걸. 음, 포기하기 싫었는데. 내 생일왕 왕관. 컨텐츠는 기세입니다. 밀고 가시죠. 그럴까? 폐위식은 뭔가요? 아, 생일왕이 되었다가 하루 만에 폐위당하는 꿈이 항상 하고 있는 의미 있습니다.
보통 폐위를 혁명이라고 부르고 단두대로 끝내지 않나요?
그래서 저번 연에는 연어들이 자꾸 단도대로 끌고 가시려고 하시긴 하셨어요. 많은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저는 제 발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기령님 여기 경치가 좋아요. 여기 여기 목 한번 올려보세요. 밖이 더 잘 보일 거예요. 잘하셨어요. 금방 끝나요.
야! 그만하 끝나지 않아! 여러분 진정하세요. 잠깐만, 이렇게 폐위시킬 건 아니죠? 야! 나 제대로 내 발로 내려올 거라니까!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저대로 연습해 오시면 됩니다.
머리끄댕이 잡고 끌어내릴 건데요. 열두 시 끝나면 내가 알아서 내려옵니다. 오십구 초. 오케이. 열두 시 하면 이렇게 딴딴딴딴 하면서 제가 내려올 겁니다.
보통 평화롭게 자기 발로 내려가는 건 선양이라고 하고 보통 폐위는 쫓겨나는 거야.
그럼 선양이라고 하자, 연아야.
연어들 준비 많이 한 거 같은데 당해주시면 안 되나요?
연어들을 많이 준비해왔다면 일단 한번 봅시다.
주사는 폐위되셨소이다.
이런 것도 어디서 찾아온 거야? 기령님도 페이데시. 아, 나 아직 즉위도 안 했거든요. 일단 즉위를 한 다음에 생각을 해보죠.
안녕하십니까? 부끄럽단 말이죠? 그래도 가볼까요? 빵빵! 개천절이 생일인 생일왕 곰기령 등장! 와! <laughs> 여러분들이 이제 열어요 했던 바로 그 던지기가 열려있는 날입니다. 제가 바로 생일왕 곰기령. 그렇습니다. 뭔가 부끄럽지만 당당해지기로 했어요. 곰은 연어들한테 축하를 받으러 왔습니다. 연어들이 생일빵을 원하셔가지고 생일빵을 맞을 예정이고요. 그러게 우리 연어들은 시월 삼일 잘 쉬었나요? 곰은 잘 쉬고 왔어요. 동보를 만나서 케이크 먹고 달래랑 티니랑 놀고 늘어진 생일이었다. 곰 생일빵 때려도 되나요? 에... 안 돼. 그냥 추, 축하만 해. 안 돼. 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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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
왜 이렇게.
아그! 아그! 사라졌어. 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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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이상해. 정말 오늘 이번에 진짜 축하를 많이 받고 있어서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어. 고마워. 고, 고, 고맙습니다. <laughs> 그, 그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긴 심심하다는 이유라도 있어야 나가지. 심심할 틈이 어딨어. 연어 책임감을 느끼세요. 곰이 바깥에 안 나가는 건 <laughs> 연어의 탓도 있어. 나 오늘 생일왕이잖아. 자, 맞장구 쳐줄래? 맞장구 쳐줘. 나 오늘 생일왕이잖아. 이제 나 한다? 연어가 맞장구 쳐줘야 돼요. 알았죠? 레디 액션! 제가 바깥에 잘 안 나가는 이유는 심심할 틈이 없어. 왠 줄 알아? 내가 방송을 하면 연어들을 보러 오잖아. 그렇다면 이건 다 연어의 탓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때리지 말고, 아우, 때리지 말고. 아니, 때리지 말고 연어야. 맞장구. 맞장. 아니, 맞장. 아니, 이렇게 아무도 맞장구를 안 쳐준다고? <laughs> 아니, 도네. 그건 맞장구가 아니라 그냥 때리는 거잖아. 아, 아무도 저에게 맞장구를 쳐줄 우리 감사한 연어들 없나요? <laughs> 이렇게 없을 줄이야!
기르핀 폐하 말이 다 맞습니다.
고마워. 연어야, 나 아직 생일왕.
곰님 가로로 자를 값슈? 세로로 자를 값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뭘 레볼루션이 코앞이다. 폐회식 열한 시부터야! 혁명에는 시간이 따로 없대. 아닙니다. 혁명에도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
어차피 혁명엔 무리작업이 필요이니 슬슬 시작들 하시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아직 하지마. 이렇게 혁명의 때를 노리고 계십니까?
그런데 단두대 언제까지 대기해야 하나요?
아니, 저기요. 무슨 소리예요. 개인식 열한 시부터야. 근데 단두대 안 할 거잖아, 우리.
단두대 싫으시면 용작두도 대기하고 있어요.
아, 권력 십일 분 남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연도 우리 연어들 곰의 <laughs> 생일왕 놀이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정하세요. 저 좀 떨리니까요. <laughs> 제가 어떤 압제를 연어한테 부렸다는 거죠? 저는 그저 생일왕으로서의 요구만 했을 뿐인데요. 연어랑 노는 게 재밌어서 밖에 안 나갔다고 했을 뿐인데 왜요? 그래서 내가 밖에 안 나가는 게 연어 탓이라고 했을 뿐인데 왜요? 그게 잘못됐나요? 그게 큰 잘못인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연어 탓해봐야 현실은 안 바뀌는 거 이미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 알았어. 잠깐 멈춰봐. 그래, 혁명을 일으키려는 연어들 곰에게 바라는 게 뭐야? 이번 주 일요일에 공포게임도 하잖아. 긴영, 긴영은 죽었어. 일일 일애교 이런 미쳤나봐.
인형 다키마쿠라도 내라.
긴영 다키마쿠라는 안 내, 안 낼 거야. 저는 언제나 아, 여러분들의 의견을 잘 들어주고 제 멋대로 권력을 휘두르지 않는 생일왕이었답니다. 야, 뭐야 이거! 진정하시고요. 혁명.
저쪽에서 여왕이 징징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나 징징 안 거렸거든요. 전 그저 제 발로 내려올 겁니다.
여봐라, 망나니를 준비시켜 놓아라.
에이, 그지 같은 놈들아!
망나니 대령이여.
아이씨, 좌약을 데려가. 아, 좌약이라뇨.
왕은 원래 후환을 없애기 위해 잘못 없어도 죽는 거야.
야, 이런 게 어딨어?
곰이 안전하게 폐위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사옵니다. 곰의 치명적인 애교와 매도를 통해 성난 민중의 마을을 달래시옵소서.
씨, 나 오늘 생일인데요? 근데 연어야, 곰이 하는 매도 진짜 정말 기분 나빠. 그리고 애교는 연어들도 버티기 힘들잖아. 곰 진짜 매도 못해. 여기 <laughs> 매도 사이트입니다. 자료 대사 모음집하고 줬어. 아, 싫어, 싫어, 싫어. 근데 매도 진짜 못해. 정말 찐으로 못하는 게 약간 연어들의 기분이 나빠. 매도는 사실 취향을 탄다는 거죠. 곰 한번 해볼게. 누가 자꾸 쓰레기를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바퀴벌레도 더보단 귀엽지 않을까? 같은 느낌이야.
생일왕은 지금 이 상황이 맞는지 모르겠다. 왜 이러는 것이냐?
솔직히 매도 안 좋아하는데 곰이 싫어하는 게 더 좋아서 견딜 수 있어.
연어들이 매도를 싫어하는 거 잘 알았습니다. 사실 매도도 내가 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아무튼 저 오늘 매도까지 한 생일왕이니까요. 예쁘게 폐위시켜 주십시오.
연어들아, 다들 죽창 준비했지?
아니, 나 매도까지 했는데? 아니, 내 발로 내려간다니까요. 우리 그냥 여기서 폐위했다고 하고 방종할까? <laughs> 진짜 실로 나를 매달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느냐?
칼을 매다는 겁니다.
<laughs>
기령이는 성장의 되고 싶지 않으니.
역시 역사는 반복되죠. 예, 여러분, 저, 저는 잘 폐위가 될 거고요. 여러분, <laughs> 그냥 생일이 이렇게 가볍게 지나가길 바라는 날이 올 줄이야. 야, 이거 생일왕 너무 무게가 무겁다, 연어야. 일 분 남았다, 일 분 남았다, 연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생일왕 오래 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네 시간 연장이야. 감투 곧 벗습니다. 곧. 야, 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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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 연어야, 생일왕 아니야? 생일왕 아니야? 저 잘 내려왔잖아요. 저 이제 생일왕 아니거든요. 야!
이제 형장으로 끌려갈 시간입니다.
아니, 뭘 끌려가요. 아니, 이미 끝났는데 뭘 단도대리야. 오늘 폐위식까지 연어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영원한 왕은 없는 법이지.
그래서 저는 잘 폐위 당했습니다. 나 잘 폐위 당했잖아. <laughs> 생일이 끝났는지 연어가 결정한대. 아니, 어떤 왕이 왕관을 직접 집어던져요. 나! 내가 집어던졌어!
우리의 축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야, 끝났어.
근데 곰은 지구 반대편에 살잖아. 그럼 아직 열두 시간 남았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 아닐까?
그래, 그래, 그렇지. 어, 잠깐만. 열두 시간 남았다고? 아니야! 아니야! 나 생일왕 끝났어, 연어야! 야, 연어야, 무슨 소리야. 지금 바로 이 생일왕 휴지통에 넣을 거야. 이모 여기 열두 시간 추가. 아니에요.
생일왕은 내려놨으니 생일 지난왕하자.
진짜 날짜 변경선.
왕위를 내려놓고 황제가 되는 것도 있던데
근데 우리 슬슬 방종각을 잡고 싶어요, 여러분.
열한 시간 사십구 분 남았네요.
생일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요. 제발 끝났다 해줘요.